왜 그러냐면 이분들은 문서를 분명히 잡은 사람들이야.
네.
그리고 내가 분명히 회사에서 인사이동이 있었던 분들이야.
음.
인사이동이라는 거는 좋아서 잘해서 추천을 받아서 인사이동이나 부서를 옮긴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자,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말띠 이어서 양띠분들 운세를 한번 볼 건데, 평생운과 운세를 한번 볼 건데, 일단 91년 32살 신미생 분들부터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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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이제 올해 이분들이 내가 이제 기억이 잘 가물가물하지만 올해 이분들이 이제 작년에 올 초에 문서를 잡고 직장을 움직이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을 거야 아마.
네. 네.
그런 분들은 올해 사실은 좋아.
음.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좋아 이분들은.
네.
왜 그러냐면 내년 운을 벌써 이 사람 치고 가는 거야.
음.
운이 완전히 100% 들어온 건 아니지만 이분들이 장사 영업을 하는 사람, 내가 뭐 영업을 해서 저기 뭐냐 가게를 하나 했다든가 예를 들면 뭐 장사 영업 뭐 사업을 시작을 했다든가 이 사람들이 그럼 기반적으로 기축이 좀 깔리는 부분이 있어.
네. 네. 네.
그러니까 나쁘진 않단 말이야.
음.
그리고 뭐 과욕은 금물이야 이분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내 사람하고의 상대하고 얘기를 한다던가 뭐 내 아는 지인하고 얘기를 한다던가 뭐 안 그러면 뭐 사업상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욕심이나 이런 부분들로 보여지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구설은 생길 수 있어.
음. 음. 음.
근데 이 구설이 별것도 아닌데 뭐 경찰서까지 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음. 네. 아, 별거 아닌 구설이 커질 수 있다 라는 거죠.
근데 이제 운으로 치자면 전반적으로 한 70%는 영업을 한다든가 내 자리를 움직인 사람, 직장의 운, 또 사업의 운, 이런 부분들은 조금 상승세라고 나는 보여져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 내가 상승세를 타니까 사람이 욕심이 더 나잖아.
그쵸.
그쵸?
네.
그러면은 그 부분에서 말의 실수가 있을 거고 언행이나 행동의 실수가 있을 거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그 부분만 조금 조심을 하시면 전반적으로 하반기 운은 그래도 내 뜻대로 조금 이어져 갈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운기가 좋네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79년생 44살 기미생 분들인데, 이분들은 좀 어떨까요?
기미생. 이분들은 진짜 호불호가 갈린다.
네.
내가 이제 두 가지가 이렇게 탁 이렇게 공수가 오는데, 한 분은 아까도 얘기했잖아. 눈물이라고 보였잖아.
네.
즐거워서 행복해서 우는 사람도 있을 거야. 좋아서.
네.
왜 그러냐면 이분들은 문서를 분명히 잡은 사람들이야.
네.
그리고 내가 분명히 회사에서 인사이동이 있었던 분들이야.
음.
인사이동이라는 거는 좋아서 잘해서 추천을 받아서 인사이동이나 부서를 옮긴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어.
이분들은 즐거움의 눈물인데, 응?
네.
또 슬픔의 눈물은 부부간에 갈등으로 인해서 내가 좀 이별에 공방수가 들 수 있다.
네.
이별수, 공방수.
네.
내가 마음을 다칠 수 있다. 그런 게 생기기 때문에 우울증, 조울증 이런 걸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문서 잡은 사람들, 응?
네.
좋은 일 있어요.
네.
또 갑자기 좋은 얘기했다, 나쁜 얘기했다 그러는데 이 문서를 잡으신 분들은 외국문이 열려.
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뭐 거래처가 외국이 될 수도 있고 내가 뭐 내 물건을 뭐 외국으로 팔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생기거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
좋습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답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